예, 안녕하세요. 칸트 잉어빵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일요일인데 보통 주말은 되게 한가한 시간을 많이 보냈었는데 최근 들어 30대 자영업자 이야기 한번 출연하고 난부터는 희한하게 일요일에 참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감사하게 오늘 그러니까 주말에 반죽 시킨 거를 거의 이제 마무리 짓고 지금 여유가 좀 있어서 오늘은 전에 제가 줄리아 버터플라이 힐이라는 여성 환경운동가의 이야기를 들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철학자인 스피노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왜 스피노자를 이렇게 좋아했는지, 그리고 왜 제가 어떻게 보면 제가 철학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스피노자라는 사람이 되게 멋있어가지고 그 사람처럼 좀 살고 싶어서 스피노자 관련 강의도 되게 많이 듣고 책도 많이 읽었었는데 스피노자를 좋아하게 된 계기가 된 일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먼저 스피노자는 네덜란드계 유태인이었어요. 17세기에 살았던 인물인데, 근데 이분이 이제 19살 때 이제 이 인격신을 거부하는 그런 논문을 하나 씁니다. 그러면서 유대인 사회에서 파문이라는 걸 당해요. 쉽게 말하면 파문이라는 거는 그냥 인간 취급을 안 해주는 거죠. 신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이 사람 완전 또라이다, 얘 아주 쳐다도 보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파문을 당했는데, 근데 처음에는 스피노자의 아버지가 <clears throat> 스피노자의 아버지가 좀 굉장히 부유한 아버지였나 봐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돈 좀 내고 해서 스피노자를 이렇게 좀 풀어주고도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는 상황이 되고, 이제 그 아버지가 이제 재산이 많을 거 아니에요? 부유하시니까. 근데 그거를 이제 아들한테 상속하려고, 스피노자한테 상속하려고 했는데, 그때 이제 스피노자의 누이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누이가 또 이제 그 재산을 가로채려고 이제 어떤 작전을 잘 짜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스피노자가 이제 그 상황을 보고, 이 사람은 이제 돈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하여튼 이제 그것을 지키려고 이제 네덜란드 법원에 이제 고소를 합니다. 그 누이를. 그 누이하고 아마 누이의 남편의 대상에서 이제 그렇게 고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법정에서 그 이제 어떻게 이제 또 스피노자의 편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이제 스피노자가 이제 그 아버지의 재산을 그 다시 이제 상속을 제대로 받고, 근데 여기서 이제 기가 막힌 게 그 받은 그 재산을 그대로 그냥 누이한테 줘버려요. 스피노자는 그 이제 사회 정의가 이런 어떤 인간의 탐욕에 의해서 무너질 수 없다, 뭐 이런 이제 생각으로 그 이제 그 고소를 이제 진행한 거지 자기가 돈 때문에 한 게 아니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가 상속받은 재산을 그냥 누이에 그냥 줘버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대단한 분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일화가 제 개인적으로 제 기억에 남고, 그 이제 한 번은 또 이제 그 예전에 그 프랑스하고 네덜란드 사이에 그 홀란드 전쟁이라는 게 아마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제 프랑스군이 그 네덜란드에 잠깐 이렇게 진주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스피노자가 굉장히 유명하니까 그 프랑스의 한 장군이 그 막사로 스피노자를 초대합니다. 근데 이제 그 거기에서 <clears throat> 둘이 이제 철학적인 어떤 대화를 이렇게 많이 나누는데, 그러고서 나왔는데 한참을 이야기를 했나 봐요. 근데 그 당시로 이제 네덜란드는 이제 프랑스하고 이제 적대적 관계였는데, 그거를 이제 그곳에 사는 이제 군중들이 보고 그 스피노자 집을 쫓아가갖고 이 자식이 완전 스파이 노릇했다. 어? 그래가지고 그 막 몽둥이하고 뭐 곡괭이 이런 거 그냥 다 들고 이제 스피노자 집 앞에 다 모여서 당장 나오라고 이렇게 했는데, 스피노자가 근데 태연하게 그냥 나갑니다. 딱 나가서, 여러분 저는 스파이 노릇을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뭐 그 사람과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냥 철학적 이야기만 나누고 왔다. 여러분들이 그 의심하시는 그런 어떤 스파이 관련 그런 노인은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돌아가셔라 라고 너무 태연하게 너무 당당하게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곳에 있던 그 군중들이 그냥 스피노자의 말을 믿고 이렇게 다 돌아갔다는 어떤 그런 일화가 있는데, 이런 사연들로부터 생각을 해보면 진짜 스피노자라는 사람은 보통 철학자들의 철학자라고도 많이 이렇게 일컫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삶을 뭔가 초월한 어떤 인물이라서 지금 제 왼팔을 이렇게 보면 여기에 제 스피노자 그 타투까지 제가 새기는 정도로 제가 이분을 되게 좋아하고 그렇게 해서 사랑하게 돼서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제가 웬만하면 스피노자 관련 그런 저술들을 좀 자주 읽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스피노자가, 그러니까 제가 왜 스피노자를 좋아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다음에 한번 그 스피노자에 대한 철학을, 그러니까 스피노자 철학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이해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갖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럼 감사해요. 안녕. 벌써 저희 구독자 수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예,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제가 이제 한 구독자 1000명 정도 돼서, 이게 진짜 이게 영상을 좀 퀄리티 있게 올려야 되는데 제가 재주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제가 모바일 어플 통해서 조금씩 이렇게 편집해서 올리는데 좀 약간 유치하더라도 편집 어떤 수준에 대해서는 조금 좀 양해를 구할게요. <laughs> 예, 근데 이제 일단은 구독자가 1000명이 돼서 제가 이제 고민한 게 이제 제가 좋아하는 책이 한 권 있는데 그 책을 한 권 선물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스타벅스 1만원권 기프트 카드로 이렇게 해서 제가 직접 손편지하고 함께 이제 이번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을 제가 추첨을 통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고객이 왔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단골이에요.
예, 단골이 갑자기 와가지고, 예. <laughs> 구독자 1000명 돼가지고 이벤트 하려고
아, 진짜요?
영상 찍고 있었어요.
잠깐만요. 전화.
고객하고,
그 영상통화하는 분하고 같이 짠을 하게 <laughs> 어묵국물로.
예, 예, 지금 고객 3명이 한 명은 지금 인터넷에 연결돼서 저 가상의 지금 만남을 통해서 지금 제가 어묵 국물로 지금 짠 한번 하려고 합니다, 지금.
어유, 짠.
예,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예, 예.
어묵국물로 짠해요.
너 잠깐 얼굴 나와도 되니?
네네.
응. 와우, 되게 멋있다. 응.
아, 짠.
자, 짠, 안녕.
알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어요.
짠. 네.